Locate the biohazard.
가자. 가자 통돌이들아.
통돌이?
자식이 oh my goodness.
뭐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1층. 딱. 장전.
부상이네! 쌍년아! 총알이었어!
빅 스틸 빌런.
Hostile activity. Neutralize the
방벽을 넣어버렸어.
어딨어? 어딨어? 계단 위야?
응, 계단 위.
영웅은 죽지 않아.
일어나.
Thank you.
안에 딱.
아! 아, 형!
왜?
형, 왜 나한테 블리츠를!
the room. Protect the bio container.
것도 있는데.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Secure the room.
기자 매달았어.
아, 비켜봐, 이씨.
냠냠.
길을 비키지요.
야, 잠깐만, 그건 아니지.
실수로 맞췄을 때 리스크가 너무 크다 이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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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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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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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살려줘. 안 돼.
뭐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영웅은 죽지 않아요.
비비다, 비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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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타뉴.
야, 몽타뉴
어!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아우, 개판이네.
몽타뉴 간다.
아!
씨벌.
여기.
되나?
그 여기서 아래 터치요.
아!
잠깐만.
Drop it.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한번 쏜다?
아, 좀 앞으로 가봐라. 샹.
니 먼저 가봐.
아니야, 싫어. 아, 저기 있다. 씨벌, 안 맞아.
뒤에 예고.
어디야? 어디야?
이거 철장 너머에. 거기 있네.
맞아, 맞아!
아저씨, 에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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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Secure the room. Protect the biohazard.
오, 이걸 박수가.
아니, 아웃플레이의 본자가 아니야. 근데 어디 있었어?
내가 지금 배신.
여기 왜
갱형 뭐해?
아, 빠졌다.
왜 나는 처맞는 대로 다 처맞는 걸까? 슬프다.
갱형 뒤에 조심해요.
아, 쌌는데.
여기 프로스트. 나 앞에 밑에 있어, 밑에도.
신에게는 아직 15발의 총알이 남았습니다.
차고로 갈 거야?
<laughs> 차고러시?
아, 빨리 갑시다, 한 명씩.
맞지 않겠어?
한 명씩 go go.
차고로 간다.
<laughs> 아씨발, 줄 서서 가고 있어, 여기.
<laughs> 야, 진짜 특수부대 같은데?
<laughs> 특수부대가 아니라 이건 그냥 일련
그냥 소풍.
유치원 소풍.
소풍이지.
그래, 잠깐만.
씨, 누구 뚝배기 깰 뻔했다. 아, 나와, 빠이! 아이, IQ, 씨! IQ!
아씨.
유나 좀만 빼.
깜짝아.
아.
EMP 까볼까?
아니, 하지마.
오. 그 왼쪽에, 아니 오른쪽에 얘가 있었어.
수술해줄까, 박수야?
수술하면 죽지 않을까?
오, 있었다!
그런 거 같네.
어, 퓨즈다.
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상대팀이, 상대 만났던 애들이네 또. 아.
목탄인 거 같은데 저?
뚝배기!